사우디아라비아가 또다시 한국산 무기의 도입을 추진 중입니다. 이스라엘, 이란 등의 갈등, 예멘 문제 등 여러 안보 위협에 대응하기 위한 시도일 가능성이 높은데요. 실제로 K-2 전차, K-9 자주포 같은 무기들의 도입은 상당히 오랫동안 꾸준히 논의되어 왔습니다. 이 중에서도 K-9 자주포의 판매가 상당히 유력할 것으로 보입니다. K-9 자주포를 생산하는 한화그룹의 김동관 부회장이 직접 사우디 국가방위부의 압둘라 장관과 만났음을 한화그룹에서 공식으로 발표하는 등 정황 증거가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전혀 상관없을 것 같은 나라이자 K-9 자주포 보유국인 인도가 이러한 사우디의 군비 확장을 경계하고 있습니다. 최근 사우디가 인도의 뒤통수를 후려치고 인도의 숙적인 파키스탄과 최고 수준의 안보 협력을 약속했기 때문입니다. 이 협정은 간단히 요약하면 파키스탄은 사우디에 핵우산을 제공하고 사우디는 파키스탄에 경제적으로 지원하며 양국 중 어느 한 나라가 침략당하면 다른 나라 역시 그를 침략으로 간주한다는 내용인데요. 불과 얼마 전까지 파키스탄과 대규모 전투를 벌인 인도로서는 불쾌한 이야기일 수밖에 없습니다. 불행히도 바로 이 부분에서 엄한 한국의 불똥이 튑니다. 우리 대한민국에는 사우디와 인도 모두 우리 무기를 사주는 소중한 고객이기 때문인데요. 만약 사우디가 K-9 자주포를 도입하고 파키스탄 문제로 양국의 무력 충돌이 본격적으로 벌어진다면 K 나인과 K 나인이 맞서는 당혹스러운 일이 벌어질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그런 일이 벌어진다면 대한민국의 평판이 나빠질 게 분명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에서 수출을 포기할 수는 없습니다. 따라서 무언가 결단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오늘 밀리로그에서 이 문제에 대해 대한민국이 어떤 결단을 내려야 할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지 시간으로 지난 이십일일 안규백 국방부 장관이 사우디 국가방위부의 압둘라 장관과 회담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사우디의 국가발전 계획인 사우디 이공삼공의 핵심 협력국으로서 국방 및 방산에서 협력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이번 방문이 새 국방장관의 첫 해외 방문이라는 점을 고려했을 때 상투적인 외교화법이 아니라 실체가 있는 의미심장한 말이라 볼 수 있는데요. 최근 사우디의 안보 상황을 고려했을 때 대규모 무기 수출이 이뤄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현재 사우디아라비아는 아주 심각한 안보 위기에 직면한 상황입니다. 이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사건이 지난 구월 구일 있었던 이스라엘의 카타르 공습 사건입니다. 팔레스타인의 자치 세력이자 테러 조직인 하마스와 전쟁 중인 이스라엘이 그들의 지도부를 노리고 카타르의 수도 도하에 있는 회담 장소를 폭격한 겁니다. 이 폭격으로 하마스 지도부는 폭사했고 그들과 이스라엘의 사이를 중재하던 카타르는 자국을 공격한 이스라엘에 격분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못지않게 미국에게도 분노했죠. 이유는 간단합니다. 도하에 미국의 공군기지가 있었고 미국이라면 이스라엘의 폭격을 사전에 인지했거나 막을 수 있었을 텐데 그러지 않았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이스라엘 언론 등에서는 미국 관리들이 도하 공습에 긍정적이었다는 기사를 내기도 했습니다. 다만 이번엔 미국도 좀 억울했던 모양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나서 관련이 없다고 선을 긋고 이스라엘에게 불쾌함을 드러내며 상황을 수습하려 했는데요. 하지만 카타르는 물론 이웃한 사우디아라비아가 이에 크게 반발했습니다. 특히 사우디의 빈살만 왕세자는 카타르 국왕 빈하마드와의 통화에서 이스라엘의 공격을 범죄 행위이자 노골적인 국제법 위반이라며 격렬하게 비판했습니다. 이건 놀라운 일입니다. 이전까지 카타르와 사우디의 관계를 생각하면 정말 있을 수 없는 일이기 때문인데요. 이천십 년대 양국은 크게 대립하여 국교를 단절했을 뿐만 아니라 사우디가 카타르와 연결된 송유관을 끊고 이에 대응하여 카타르가 전투기를 구매하는 등 양국의 관계가 매우 험악했습니다. 당연히 최근까지도 양국은 서로를 그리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이번에는 양국이 일치단결해 이스라엘과 미국을 비판했습니다. 카타르뿐 아니라 사우디 역시 이번 사건의 피해자였기 때문입니다. 충격적이게도 이스라엘이 카타르를 공격할 때 사용한 미사일은 사우디의 상공을 가로질렀습니다. 홍해에서 발사된 미사일이 사우디 영토를 횡단해 건너편인 페르시아만의 도하를 타격했죠. 이는 달리 말하면 이스라엘이 카타르가 아니라 사우디를 공격하려 했다면 공격받는 건 카타르가 아니라 사우디였을 수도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건 사우디로서는 아주 기분 더러울 일입니다. 미국이 이스라엘을 통제할 것을 믿고 이스라엘과 하마스 사이의 싸움을 종식하는데 아주 큰 노력을 기울이고 있던 상황에서 뒤통수를 쳐맞은 꼴이 됐으니까요. 더군다나 보복도 못합니다. 자체적인 산업력이 부족한 사우디는 많은 무기를 미국에서 도입해 운용하고 있고, 만약 미국이 이스라엘의 편을 들어 기술 지원이나 미사일 등의 소모품 지원을 끊으면 싸우고 싶어도 싸울 수 없기 때문입니다. 참 억울하고 화가 나는 상황인데요. 그래서 사우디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두 나라를 선택했습니다. 그중 하나가 우리 대한민국이죠. 왜 대한민국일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세계 방산시장에서 한국만큼 신뢰할 수 있는 파트너가 부재하기 때문입니다. 이전까지 사우디는 미국 무기에 더해 서방 각국, 그러니까 영국, 프랑스, 독일로 대표되는 유럽 열강들의 무기를 구매하거나 살폈습니다. 하지만 이들 국가 모두에 치명적인 문제가 생겼으니 바로 제조업의 몰락입니다. 이들 나라는 생산단가 싸움에서 아시아 국가들에 밀리는 현상이 심화하자 부가가치가 큰 정밀기계 등의 몇몇 산업을 제외한 모든 제조 공장을 아시아로 이전했습니다. 하지만 경제적으로 합리적인 듯 보이던 이 결정으로 인해 자국 내 제조 능력이 크게 약화됐습니다. 그 결과 열강들이 개발한 첨단 무기는 여전히 뛰어난 성능을 자랑했지만 생산 단가와 생산 기간이 비합리적인 수준으로 올라버렸습니다. 한 해 백조 원의 국방비를 쓰는 사우디아라비아조차 부담스러울 정도로 말입니다. 그에 반해 국내 제조 산업을 유지하고 있는 우리 무기는 훨씬 저렴한 가격에 훨씬 빠른 속도로 무기를 제조하고 납품할 수 있으며 그렇다고 성능이 떨어지는 것도 아닙니다. 또 지난 수백 년간 온갖 더러운 짓을 하고 다니면서 국제적인 평판이 나쁜 미국과 유럽의 열강들과 달리 국제적 평판이 좋아 무기를 구매할 때 정치적 부담을 짊어질 염려도 적죠. 이러니 사우디가 한국산 무기를 안 살 이유가 없습니다. 인도 역시 마찬가지 이유로 한국산 무기를 구매했고요. 그런데 이는 새로운 문제를 발생시킵니다. 예를 들어 정말 사우디가 우리 무기를 구입하고 파키스탄과 인도의 전면전이 발생하면서 사우디가 파키스탄을 돕기 위해 우리 무기로 무장한 군인들을 파견한다고 생각해 보시죠. 아마 높은 확률로 양국은 자기들에게만 무기를 팔길 원할 겁니다. 좀 치졸한 나라라면 한국과 진행하던 사업이나 협력 관계를 명분으로 우리를 압박하려 할지도 모르죠. 이렇게 되면 우리로서는 누구 하나를 골라 다른 나라의 미움을 사거나 양쪽에 다 무기를 팔아먹다가 욕을 옴팡지게 먹게 될지도 모릅니다.
한국으로서는 정말 최악의 상황이지요. 현재 인도 정부는 여러 상황을 고려하여 사우디에 직접적인 비난을 퍼붓지는 않았지만 경고 성명을 발표해 사우디의 불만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보셨다시피 당장은 사우디와 협력하는 것이 많아 참는다는 느낌이 강한데요. 하지만 그와 별개로 파키스탄과의 대립이 더욱 격화돼 진짜 전면전이 일어난다면 사우디는 협정에 따라 인도의 적이 되므로 인도로서는 사우디의 군비 확장에 신경을 안 쓸 수 없게 됐습니다. 이에 대한 근거로 국내 싱크탱크 케이아이이피의 인도남아시아 담당 부서 에이아이에프가 전한 인도 외교부의 반응을 보겠습니다. 현재 인도 외교부에서는 한 국가에 대한 공격을 양국에 대한 공격으로 간주한다는 내용에 주목하고 있으며 사우디와 파키스탄 양국의 소위 이슬람 연대를 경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에서 먹고 사는 문제를 아예 포기할 수는 없습니다. 어떻게든 더 많은 무기와 제품을 팔 방도를 마련해야 하는데요. 그렇다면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까요? 여기에 쉬운 정답은 없습니다. 하지만 방향성은 분명합니다. 정의와 사랑 그리고 문화입니다. 농담이 아니라 진짜로요. 무기 수출 이야기를 하다가 뜬금없이 이게 무슨 소리인가 싶으실 분도 계시겠지만 이건 정말 중요한 문제입니다. 지금까지 세계를 주름잡던 나라들은 모두 힘을 앞세워 세계를 호령했던 나라들입니다. 세계 각지에 막대한 무력을 투입해 상대를 겁박하고 노예처럼 부려부를 축적했죠. 하지만 대한민국은 현실적으로 스스로 지킬 무력은 충분하나 외부의 그런 막대한 무력을 행사할 능력은 상대적으로 떨어지는 나라이며 돈 몇 푼 안 되는 이권 때문에 우리 국민을 사지로 몰아넣는 게 그리 득되는 일도 아닙니다. 그리고 시대는 바야흐로 인권의 시대. 중국이나 러시아 같은 극단적인 독재 국가가 아닌 이상 제삼 세계의 가난한 국가라 하더라도 인권과 정의를 따지는 시대이며 그들이 우리의 고객이기도 하죠. 이런 상황에서 강대국에 비하면 자원도 인구도 부족하고 중국이나 미국을 상대로 기술적 우위를 점하기 힘든 대한민국이 그들에게 어필할 수 있는 건 강대국보다 깨끗하고 올바르다는 이미지입니다. 그리고 다행히도 이천이십오 년 현재 한국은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나라입니다. 십 년 전만 해도 북한과 한국을 제대로 인식조차 하지 못했던 외국인들이 한국을 외치며 우리 물건을 사들입니다. 이곳에 바로 우리 방산이 가야 할 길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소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상 밀리로그였습니다.